안녕하세요. 우르곳이에요.
오셨는데 연습 말고 소개부터 듣고 싶습니다. 다른 거 하고 싶습니다. 연습하는 거는 시간 낭비입니다.
피디님, 프로듀서님, 저 그리고 안 합니다.
먼저 진행할게요.
두 분 다 이제 다 오케이 된 거죠, 저희?
예, 저희 맛보고 싶습니다.
예.
뭐를요?
우르곳님의 티칭 실력.
좋아요. 저 이제 스킬 제대로 해볼 거예요.
네. 저희 진지한 마음가짐을 위해 무대 의상 입고 와도 되겠습니까?
그런 거 좋아요.
제가 빠르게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훌륭해요. 빨리 갔다 오세요.
네.
처음으로 좀 마음에 드시는 것 같은데.
잘하진 못하더라도 열심히 하는 사람을 굉장히 전 좋아하거든요. 열심히 하면 뭐해? 잘해야 되는데? 이런 말을 좀 싫어해요. 저 열심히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두 분 무대 의상이 되게 화려하세요. 그럼 네, 바로 이 마음가짐 그대로 <laughs> 이것도 포인트인 건가요? 이렇게 올리는 것도. 두 분 멋있어요. 예.
네, 김스타트 씨부터 해볼게요.
<laughs> 잠시만요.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이거 제대로 하는 거 맞아요?
할 말이 있습니다.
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제가 소리가 뒤에서 납니다.
뒤에서 난다고요?
제가 뒤돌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오. 아니, 잠시만요.
잘하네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뒤에서만 소리가, 발성이 어떤 발성이신지, 등성이신 건가요, 그러면은 이게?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일명 후두부 창법이라고 합니다.
제가 뒷담화를 많이 하다 보니 뒤에서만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들어보신 적 있는 발성이신지 프로듀서님도.
상당히 좀 고급 스킬인데 뭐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제가 너무 과소평가를 했었나 봐요.
저희를 이제부터 과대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시 해볼까요, 우시?
예! 우가 노래를 진짜 잘합니다.
음역대가 어떻게 되시죠?
저 유곡 라입니다.
유곡라요?
예, 유곡 라입니다.
오, 엄청 높게 부르시는 것 같은데 유곡라 그 음역대, 남자 음역대 들어보신 적 있는지 프로듀서님도.
근데 이제 좀
있었죠. 고추를 뗀.
혹시
고추 있습니다.
아직 못 해봤을 뿐! 나 어릴 적
아니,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바로 가고 그러면 저희 너무 늦어지면 안 되니까. 네네. 저희 또 다시 스케일 한번 해볼까요? 네.
좀 높은 데부터 해볼게요.
좀 너무 낮습니다.
맞다고요?
예, 조금만 더 높여주십시오. 너무 높습니다.
적당한 그 여기서만 해야 되는 음역대가 있나 보네요.
예.
그러면 제가 노래를 준비해 왔는데 저희가 이제 지금 테스트를 본 거에 의거를 해서 메인곡 메인 보컬을 뽑을 거예요.
그거
일단 비트부터 들어보시겠어요? 비트부터?
아, 예, 좋습니다.
비트 주세요. Drop the beat.
테스트.
MC 울고 drop the beat yo.
이런 거 좋아하시지 않아요?
좋죠. 좋아요.
좋아하신다.
MC 울고 drop the beat yo.
야야야야야 MC 우고 drop the beat yo.
Hit.
그리고 제가 임의로 노래 비트를 틀어드리면 여기에 맞춰서 자유롭게 프리스타일로
멜로디를
아무렇게나 뭐 랩을 하시든가.
네. 그러면은 순서 우가 보여줘.
아, 이거는 순서는 딱히 없어요.
아, 사이퍼입니까?
경쟁이기 때문에.
오케이! MC 울고 drop the beat yo.
왜 할머니 왜?
뭐 안 할 거예요?
아니 지금 이제 시작을 했는데
비트를 좀 듣고 이제 가사를 생각하고 있어요.
뭐 듣자마자 나오면은 그게.
듣자마자 나와야 아이돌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남들 다 하는 거 똑같이 하면 그렇게 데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몰랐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제 그만 좀 뭐라 했으면 좋겠다 나는.
뭐라고요?
아닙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파이팅 있게 예, 가볼까요?
Yo! Yo! 외할머니 왜? 외할아버지 왜? 왜 증조 할머니 왜? 왜 증조 할아버지 왜? Yo. 왜 1인? Yo. 왜 2인? Yo. 왜 3인? Yo yo yo! Yo yo!
나 어릴 적 지금까지 한 번도 못 해봤어.
왜? Yo! 왜 할아버지 왜?
못 해봤어. 나는 못해 솔로.
우, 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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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다 새끼, 우, yo.
일단 잘 들었고요.
노래가 좋네요.
아니 뭐 제가 이 정도는 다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뭐 테스트와 지금 프리스타일에 의거를 해서 메인 보컬을 정하겠습니다. 메인 보컬은 우씨입니다. 우씨 목소리가 일단 호소력도 짙고 진정성도 있고 일단 음역대 채널이 굉장히 넓으시기 때문에 제 노래가 사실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소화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메인 보컬을 드렸습니다.
아, 좆대로 하세요.
네?
형 왜 그래? 아, 왜? 축하해. 축하한다. 아, 좆대로 하시라고.
아니 말을 그렇게 하시면 어쨌든 메인 보컬은 한 명이기 때문에 뭐 너무 상심하지 않으셔도 돼요. 메인 댄서 하시면 되지 않을까? 춤 잘 추시던데요.
저 초등학교 합창단 출신이에요.
아니 초등학교 합창단에서도 솔로 맡았어요, 저는. 아니, 귀가 좀
아, 근데 저도 우리 김스타트 바람 씨의 노래 잘 들었지만
Kim start from the bottom to the top!
틀렸는데요.
이름 틀리신 것 같은데.
틀렸다고?
틀리신 것 같은데요.
Start from the bottom, bottom to the top.
그렇게 말씀 안 하신 것 같은데 방금.
김 started from the bottom to the top이라 그랬는데요.
뭐 아무튼 메인 보컬이 뒤통수로 노래 부를 수는 없잖아요. 언제까지?
마이크를 뒤에 달면 됩니다. 왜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나 봐요.
그림이 예쁘지 않잖아요. 이쁘다 생각해요? 우씨.
더듬이처럼.
저희 그림 이쁘다 생각해요? 우씨 대답해봐요.
대답해봐.
메인 보컬이시잖아요.
더듬이처럼 달고 하면은 소품 같고 이쁘지 않을까요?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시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무시 잘못은 아니시니까.
저한테 물어보지 마십시오.
뭐 알겠습니다. 제가
아니야.
고귀하고 위대하신 우르곳 씨 말 들어야죠. 씨 말 듣겠습니다. 우르곳 씨 말 듣겠습니다.
방금 욕.
아니?
제가 메인 댄서 하겠습니다.
아니, 우씨는 메인 보컬.
아니야, 너가 메인 보컬이야.
아니.
나는 괜찮아. 나 뭐 다음 곡 저 좆 같은 새끼랑 안 하면 되지.
아, 잠깐, 아니, 잠깐, 여러분 너무 지금.
나 소리를 줘.
잘해봅시다.
아니. 우씨 미안해요. 미안해. 아, 괜찮으신 거예요 지금?
아유, 아유, 잠시만, 아유, 우르고님도 잠시만 하시고, 그 김 start from the bottom, bottom to the top 씨도 좀 이 이야기를 해보죠. 예, 파트를 좀 나누면 되니까.
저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뭐죠?
저희 정말 몇 년 동안 같이 합숙을 해온 사이입니다.
그래서요?
이것만큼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걸요?
제가 메인 보컬을 맡을 땐 메인 댄서, 그 다음 노래는 형이 메인 보컬, 제가 메인 댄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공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어나요. 우리 우씨의 진심으로 저도 좀 마음이 풀린 것 같아요.
아, 너무 다행이에요. 저 김 Start from the Bottom to the Top 씨도 좀 이제 마음 푸시고 우리 좋은 노래 만들면 좋잖아요.
그래요.
그래, 좋은 노래 만들면 좋지. 아, 뭐야 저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런 젠장! 도대체 뭘 어떻게 하고 싶은 건데?
난 좋아. 네.
좋아?
응. 열심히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하죠. 이제 좀 시간도 늦었고 저희 오늘 회식은 우리 우르곳 프로듀서님도 오셨으니까 저희 집에서 같이 하는 거 어떨까 하거든요. 혹시 못다한 얘기 있으면 풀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두 분 다 깐풍기도 시킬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리고 뭐 이것저것
깐풍기 먹으러 가자, 형. 기분 좋아진 것 같아요. 예.
다행. 좀 못다한 얘기, 저희 박광모의 비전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보고 두 분도 조금 아직 조금 앙금이 남아 있는 것 같아서
나는 저 양반이랑 악수 한번 하고 싶어요.
우르곳 프로듀서님도 혹시 네, 악수 요청하시는데 한번 해주실 수 있을지.
저요? 저랑 악수. 네.
네네네네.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무례했던 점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일어나세요.
아, 넘어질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네, 악수.
했죠?
아이, 두 분 그러면은 저희 일단 가서, 예, 회식하면서, 네.
아, 네네.
오케이.
<laughs> 그걸 왜 그걸 그렇게 드시?
우! 아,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아, 금방 가. 여기 집에 30분, 걸어서 30분 님 가니까.
가시려고?
아, 지금 급하게 가봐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
왜요?
아직
아니 저희 뭐 이제 자리 시작했는데.
그게 아니 작곡가님 설마 통금 시간 있는 건 아니시죠?
일할 게.